안녕하세요. Why Maker 여러분. 파닉스 기초 읽기. 오늘은 E의 네 번째 시간인데요. 자, 여러분 A하고 E 발음 차이 여러분 아시죠? A는 에, I 발음, E는 어이, 에. 오늘은 네 번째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d, ed, d, ed, dead, w, x, wax, d, n, then, then, set, dead, has, wax. 여러분, 모음에 액센트를 주지 않으면 이 영어 사운드 발음처럼 되지 않으니까 꼭 모음에 예를 들어서 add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dead, wax, then. 자, then 하면은 n으로 사운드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죠? 항상 영어는 모음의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에, d, add, d, add, dead, w, x, wax, d, n, then, then, set, dead, has, wax. 이렇게 자, 소리를 줄이고 여러분 혼자 연습을 한 다음에 또 다음 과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한번 볼까요? 자, 위에서 한번 밑으로 한번 내려가도록 해보겠습니다. Add, head, dead, sad, ted, mad. 자, 여러분 하시면서 큰 소리로 하시면서 저랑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M, hem, them, Sam, N, men, then, ten, S, has, wes, at, hat, set, met, X, tax, wax, max. 자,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무작위로 선택을 해서 여러분에게 화살표를 할 테니까 여러분 먼저 읽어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 시작합니다. Them, has, max, ham, mad, m, at. 자, 스피드 있게 제가 다시 빨리빨리 화살표를 할 테니까 여러분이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Dad, hat, ham, met, add, X, head. 다른 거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먼저 이번에는 A 발음이죠. A. 자, A하고 E하고 사운드 비교해 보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갑니다. Add, dad, head, mad, sad, M, them, ham, Sam, N, then, S, has, at, X, Ted. 자, 이거는 어떻게 읽는다고 그랬죠? Was. 이거는 특별한 거니까 was. 기억해 두시고요. Ten, wax, tax. 자, A와 E와 A 비교하면서 여러분에게 연습을 하도록 했습니다. 자, 우리 또 다음 시간 계속됩니다.